우리가 이렇게 이제 천로역정 이제 이동훈
좀 도와줘요.
네.
목사님께 배웠으니까
네.
네.
본격적으로 더빙 준비를 해야 될 거
그렇죠.
그죠?
네.
아니에요.
내용은 알았는데 우리가 이제 성우로서 해본 적이 없잖아요.
그렇죠.
연기를 해야죠.
그럼요. 아마
아니, 정몽규 씨 해봤잖아요. 그러니까 평상시 우리
네.
어때요?
말투보단 조금 더 과장되게 해야 되죠.
저도 못해가지고 그 PD님한테 많이 혼났어요.
더럽게 못했나 보다.
그래.
<laughs>
오죽하면 그렇겠어.
네.
오죽하면 그렇겠어요.
포기하길 바랬는데 안 포기했나 봐요.
네. 그러니까 또 고집은
그러네.
그럼 우리한테 약간 좀 그 성우로서의 테크닉을 좀 가르쳐줄 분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있어가지고. 좀 전문가가
그죠?
그러니까 이거
필요하죠.
네.
전문가요?
좀
배워야 돼.
혹시 안지환, 아, 그 형은 개 목소리만 내는데?
배워서. 아, 지환이? 아니, 지환이 바빠요.
아, 그래요?
네, 안지환 씨 바빠요.
그 형은 톤이 동물농장.
내 친구야. 아, 동물농장 오래 했죠.
터줏대감이죠.
그렇죠, 그렇죠. 우리 박도사를 만나보자, 이 친구.
그럼 그지, 그런 건 잘하는데.
자, 여러분, 그래서 제가 왔습니다.
어?
오, 성우다, 성우.
오, 많이 들은 목소리인데?
성우다.
어디서 들어본,
이 목소리 누구?
이
이 목소리
어디서
목소리인데, 이
누구더라?
들어본
목소리.
이 목소리 이거 어디서 들어봤지?
목소리인데?
많이 하시는 분이신데, 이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네.
환영합니다.
네.
장민혁 씨.
네.
아, 목소리 많이 낯익어.
목소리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네.
근데 사실 목소리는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이름과
익숙한 목소리예요.
너무 익숙해.
얼굴은 사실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실 거 아니에요.
그죠, 매치가 안 되죠.
맞아.
모르시죠?
아, 잠깐만, 눈을 감고 들으면 이 목소리가 누군지 알 것 같거든요.
네. 뭔가 이게 좀
많이 들은 목소리야.
많이 들리진 않아요.
네.
조금씩 조금씩.
아니, 많이 들었어.
아니,
대표작이 있으시죠?
대표작 있죠?
예.
네.
제가
조금 조금씩 보여주세요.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니, 있네.
네.
아실까요, 과연?
아, 예, 해봐봐요.
아니, 근데 그 정도로 우리가 모르면 더 유명하신 분 부르면 안 돼요?
네, 일단
<laughs>
아니, 그렇게
아실 겁니다.
성집사님
아실 거래, 아실
<laughs>
유명하신
거래.
아실 겁니다.
분이세요.
아실 거래. 봐.
예.
아시죠?
네.
준비해왔잖아.
알 것 같아.
네네네.
있지.
우리 다 아는
준비해왔잖아.
자,
거예요.
아니니까
가겠습니다.
그럼 있겠지.
불렀지.
자, 들어보셔야 돼요, 이제.
네네.
네.
자, 보고.
네.
들어볼게요. 자, 갑니다. 자, 올라프!
오! 오, 크리스토퍼!
넌 뜨거운 데 가면 다 녹을 텐데?
오,
오, 맞아, 맞아, 맞아,
안나!
크리스토퍼!
맞아, 맞아.
잠깐만.
안나! 위험해, 안나!
와, 겨울왕국.
오! 나 정말 가장 못했다 100번을 봤어.
아!
나도!
네.
100번을 봤어.
나 우리 딸 때문에
나도!
우리 아들, 딸이 굉장히 좋아하는데.
100번 봤거든요.
성공했네요.
크리스토퍼, 와.
네.
아.
나 몇 주 전에도 봤어.
나 애가 셋이라 계속 보고 있어.
감사합니다. 그렇죠.
걔를 계속.
앞으로도
이제 그만 볼
제대로 봐야 돼.
몇 년 더 보셔야 돼.
때가 됐는데 나 지금 뽀로로 시작했어.
다시.
또 시작했어.
그러네.
이제
또 시작했어.
아유.
올 겨울에 이게 투어 나오기 때문에
투가.
어.
또 저주가 시작될 겁니다.
또 준비하셔야죠.
네.
아, 또 준비하시겠네.
어.
또 계속 몇 년 동안 들으셔야 돼요.
아,
뽀로로 또 시작했다는 게 왜 이렇게 가슴이 아파?
네. 자, 다음입니다.
예,
자,
네.
크리스토퍼.
요건 좀 잘 모르실 수도 있지만 제가
네.
네네.
네.
멘트를 다 들어주시면 알겠습니다.
네.
네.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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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옵티머스! 제발 지구를 구해줘! 안 돼, 안 돼! 범블비!
트랜스포머!
트랜스포머.
트랜스포머!
와, 대박!
와, 아시네요.
아, 그럼요.
네.
주인공이잖아요. 트랜스포머의
그렇죠.
어.
주인공.
그렇죠.
아, 야, 안지환보다 유명한 사람이네.
훨씬 유명하네.
아닙니다.
어, 씨.
어.
굵직굵직한 걸 하셨네.
아니, 이 친구 약간
이 친구 요즘 아들
많이 좀
아유,
네,
망가졌어요.
예.
늙어서.
주춤해서 제가 흐름을 못 탔어요.
얘가 마약하고 막 해서
네.
네.
왜 이게 너무 어린 나이에 잘
갔어.
원래 유명했거든.
되면은
그래.
맞습니다.
인디아나 존스 이제 아들로 나왔다가 시작해가지고,
오!
오,
맞아요. 인디아나 존스 4에도 나왔어요.
예. 4에 나왔었거든요, 아들로.
근데 요즘 막
그러다가 예.
그러면서 이제 그 아이, 이글 아이
그래.
오!
나오면서.
어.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예. 괜찮은 배우였는데
정확히 하시네요.
네.
나쁜 거 하다 갔어.
네.
갔어요.
나쁜 거 하면 다 가게 돼 있어.
그래서 제가
맞아.
주님 만나야 돼.
어.
주님 만나야
주님 만나야 돼.
주님
돼.
하나님 만나야 돼.
맞아요.
예.
어른 성경학교에 와야 돼.
그래. 주님 만나러 가 있어.
한번 초대를 한번.
우리도 곧 갈 거야.
네, 흐름을 타지 못할 뻔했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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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후속작으로 다.
또, 아, 후속작.
요게 또 이렇게.
오, 셜록, 셜록.
셜록, 셜록. 와, 대박.
여러분 안녕하세요. 내 이름은 셜록 홈즈입니다.
와, 완전 신기해.
주소는 베이커가 221B.
어.
오!
아, 주인공만
야,
아니, 우리 중에 지금
하셨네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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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우로 따지면 이병헌급이야.
제일 유명해.
맞아.
그러네. 우리보다
어, 이거 엄청나네.
와, 영광이야.
지금 야, 말로 상황이 아니야.
낫네.
지금 레벨이
네.
그러네.
달라.
형!
와, 야,
야, 겨울왕국이 왔어.
와, 이렇게 또 띄워주시니까 기분이
겨울왕국이.
아니,
좋네요. 네.
애니메이션도 크리스토퍼야.
아, 겨울왕국이 왔어.
아니 근데 이렇게 유명하신 분을 모시고 우리가 이제 더빙을 배울 수 있으니까 더
시네. 그러네.
그러네.
영광이네요.
이게 지금 궁금한데 이 목소리 연기잖아요.
네.
네.
그렇죠.
이게 좀 배우면 다 잘할 수 있나요?
그럼요. 사실은 누구나 할 수 있는 건데 이제 좀 교육이 필요하죠.
네. 아, 그래요?
맞아요. 저는 사실 다람쥐나
응.
그래, 그래.
뭐 토끼 요런 거 하고 싶거든요.
응. 약간 동물 쪽에는 사람 아닌 거.
동물종.
이미지도 잘 어울리세요.
네.
네.
그리고 얘는 대사 긴 거 안 되고 짧은 거
그리고
짧게 짧게.
말아가? 막 이런 거 하나 있잖아요.
예.
아.
이런 거 하면 딱 좋아요.
형도 잘하네 그거 뭐라고.
잘하지? <laughs> 아, 그래요.
두 분은 동물적으로. 네.
근데 이렇게 유명하신 성우 장민혁 씨가 그
동물적으로.
네.
천로역정하고 무슨 관계가 있으세요?
아, 네. 아, 저도 감사하게 이번에
응.
주인공.
천로역정의 그 개봉한 영화에 네,
응.
주인공?
제가
크리스천?
크리스찬.
크리스찬으로서
아,
와, 또 주인공이야.
또 주인공이야.
주인공이에요?
와.
아, 내가 아니고?
다음번에 크리스찬으로
나 아니야?
아, 우리 중에 주인공이 있는 게 아니고.
형 동물이래.
아, 동물이야?
동물이 나와요.
아, 동물이야?
아, 아까 그 박쥐 아니에요?
어? 악마, 악마, 악마.
악마, 악마, 악마.
아.
천로역정 천국을 찾아서.